주제 먼저 적어보면은 고객 중심 전략, 고객 중심 전략하고 땡땡하고 관광지 마케팅 성공 비결. 고객 중심 전략, 관광지 마케팅 성공 비결. 영어로 이거 한번 써볼게. Customer centered strategy 전략 땡땡하고 the key to 핵심 to successful CCESS marketing for tourist destinations. 관광지 마케팅 성공 비결. 그 다음 밑에 한 번 더, 이번에 이거 제목 쓴 거고 밑에는 요지. 그냥 가로 열고 관광지 마케팅에 있어, 관광지 마케팅에 있어 고객 중심의 전략이 중요하다. 이런 내용. 처음에 일단 해석 먼저 해보면 competition이 경쟁이잖아. Among이 앞에 이제 꾸며줄 거고 뭐 사이의 경쟁이냐면 tourist destination, 관광지지. 이게 관광지. 관광지 사이의 경쟁은, competition이 주어, 동사 might. 관광지 사이의 경쟁은 might contribute to는 기여하다. 기여할지도 모른다. To the development면 발전에, of product 제품과 그리고 서비스의 발전에 기여할지도 모른다. 그 다음에 providing 제공하는 거, better service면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not only A but also B 나오겠네. 병렬 되겠지. But B, A뿐만 아니라 B도. 그래서 이제 동사 두 개 A, B 병렬됐지. 결국엔 주어 핵이 동명사 providing이니까. 어쨌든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not only give an enhanced가 뒤에 competition 꾸며주는 형용사지. 더 강화된.
Competition, competitive 경쟁 우위 엣지. 더 나은 경쟁 우위를, 더 향상된 enhanced 경쟁 우위를 줄 뿐만 아니라 enhanced 뭐 강화된 경쟁 우위를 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raise 높이다, standard 기준을 높이다. 뭐에서? industry 그 산업의 기준을 높이고 반점 다음에 which 계속적 문법 나왔네. 계속 말하고 싶은 거지. 그리고 in turn 결과적으로 will be 이게 v, 겠지. will be reflected 반영될 거다. To customers 고객들에게 뭐로 반영되냐면 as a determinant 결정 요인 of greater 더 큰 expectation 기대감, 더 큰 기대감의 결정 요인으로 반영될 거다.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연결사 네모하고 the customers 고객의 value chain 가치 사슬은 would become an competitive 아까 edge가 경쟁 우위라 했잖아. 요 competitive advantage도 경쟁 우위. 경쟁 우위를 고객 가치 사슬은 경쟁 우위를 become an input, input이 투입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become an input 자체를 그냥 제공하다라고 깔끔하게 해석하는 게 좋아. 제공할 거다. 아까랑 똑같은 말이야. providing. 경쟁 우위를 제공할 거다. 그다음 understanding 다음에 what이 이제 앞에 꾸며줄 건데 what부터 wants까지 네모 가로 치고 understanding 이해, 얘가 주어의 핵이지. 이해는 그 다음에 what이 의, 의문사 의. 그 다음에 얘가 의문사이자 주어 역할을 하는 거야. 그 의문사 간접의문이 의주동이잖아. 근데 의문사가 주어 역할을 하는 애도 있어. what이나 who 같은 애들. 그 다음 바로 satisfied v, 간접의문 맞아.
간접 의문문이고 그 다음에 이제 satisfies가 만족시키다 이런 뜻이지. 무엇이 만족시키는가? 무엇이 a customers 고객들의 이제 need 필요와 wants 요구. 무엇이 고객의 필요와 요구를 만족시키는가에 대한 이해는 주어 is지. basic 기본 ingredient 요소이다. of a recipe. 레시피가 뭐 요리법이라는 뜻도 있는데 방안이라는 뜻도 있어. 방안의 기본 요소이다. 뭐를 위한 방안이냐면 for이 이제 앞에 레시피 꾸며주지. For arriving at successful 성공적인. 여기서 뭔가 arriving 도착하다? 그러니까 successful 성공적인 마케팅, 마케팅에 arriving 이르다, 이르다가 낫겠지. arriving 성공적인 마케팅에 이르고 그리고 improving 이거 지금 <clears throat> 동명사 1번, arriving 1번, 지금 앞에 전치사 for 받으니까 그 다음에 and 세모 치고 improving 2번. For 다 for 받는 거지. 어쨌든 이르고 improving 향상하기 위한 방안의 기본 요소다. 뭐를 improving, 뭐를 향상하냐면 competitive advantage 경쟁 우위를 향상하기 위한 방안의 기본 요소이다. 고객들은 are an important 중요한 source 원천이래. Of identifying external idea. Identifying이 발견하다라는 뜻이지. External idea 그 외부로부터의 생각을 발견하는 중요한 원천이고 for many product 많은 제품과 그리고 서비스에 대해서 중요한 원천이고 그다음 surveys 설문조사는 enable A to B A가 B 할 수 있게 하다. 그들이 reflect on 뭐 반영하다보다는 성찰하다. 다시 생각해 보는 거지. 그들이 성찰해 볼 수 있게 한대. 설문조사가 그들의 opinion 뭐 의견, 그들의 의견 about 그것에 대한 그 의견과 그리고 experience 경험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게 한다. At the destination 그 장소에 관한. 그 다음에 Tourist, tourist. 그다음에 답 5번이다 이거. 4번 다음 거 읽을게. When tourist 관광객이 관광객 어? 4번 다음에 아, 그치. And 들어갔네. 관광객이 are satisfied 만족할 때, 그 destination 그 장소에 만족했을 때 한번 끊어주고 dissatisfied 이 만족한 customer들은 이 만족스러운 고객들은 are likely to be likely to는 뭐뭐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이. To come back 다시 오겠지. 당연히 재방문하겠지. 다시 찾아올 가능성이 있고 또는 recommend 추천할 가능성이 있다. 그 destination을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그다음에 위에 주어진 거 보면은 in contrast 연결사 네모하고 그에 반해 when customers 고객들이 are dissatisfied 불만족한다면 they 그들은 will be have the power 그 힘을 가질 거래. to decide 결정할 힘. neither A nor B지. A와 B 둘 다 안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뭘 결정하냐면 to come back 다시 오지도 않을 거고 to make a favorable word 그런 호의적인 말도 하지 않겠지. 호의적인 word of mouth는 그냥 뭐 구두로 말로 하는 거. 구두로 recommendations 추천도 하지 않기로 결정할 힘을 가질 거다. 마지막 문장 as a consequence 연결사 네모하고 결과적으로 customer centered 고객 중심의 organizations 조직이나 또는 destination 관광지는 are expected to 기대되다. have a greater 더 큰 opportunity 가능성 아 기회 더 큰 기회를 가질 거로 기대된다. to win 이길 기회 over competition 경쟁자를 이길 가능성이 더 클 것으로 기대된다. 이런 내용 되게 쉬운 내용이지. 고객 중심의 전략을 해라. 당연한 소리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조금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문장에 맞게 근데 계속 첫 번째 그 문장에서도 이제 경쟁이 나오잖아. 이 첫 번째 문장의 내용 좀 덧붙여볼게. 관광지들끼리 경쟁을 하면 관광지들이 제공하는 제품 및 서비스를 발전할 수 있다. 경쟁 우위라는 게 이제 경쟁할 때 가장 위에 있는 애들을 경쟁 우위라고 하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줄에 not only gives 보이지? 이 give 자리에 give 오면 안 되지. 주어 수일치 잘 해줘야 되고. 또 but also 다음에 raises 다음에 raise 오면 안 되고. 세 번째 줄에 raise 안 되고. 그다음에 세 번째 줄에 보면은 be reflected 보이지? 결국 뭐가 그 기준이 높아지고 결국 고객들에게 as a determinant 결정 요인으로 반영되다, 반영되다 수동이잖아. 여기 이제 원형 reflect 오면 안 되고 reflect x. 일단 관광지들이 더 나은 서비스 제공하면 당연히 그렇지 못한 관광지들보다 더 많은 경쟁 우위를 당연히 갖겠지. 그래서 그런 좋은 서비스 받은 소비자들은 어때? 관광지들에 가면 기대할 수 있는 서비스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게 되겠지. 어, 여기 좋았으니까 더 좋겠지. 이런 거. 그다음에 결과적으로 as a result 하고 밑에 the customers value chain 보이잖아. 이거 밑줄 치고 고객들의 가치 사슬. 이게 뭔가 옆에 설명 달아볼게요. 화살표를 빼고. 고객들의 가치 사슬. 일단 적는 건 하지 말고 들어봐. 소비자들의 가치 사슬이 그 기업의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정리한 개념을 소비자의 가치 사슬이라고 그러거든. 이게 뭔 소리냐면 예를 들면 여행을 계획하고 있어, 누가. 그러면은 여러 관광지들한테 이제 여러 관광지들의 볼거리 있고 숙박 있고 막 음식, 교통 상황 이런 거 검색하고 여행지 결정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여행지 결정하기까지의 모든 검색 과정 있지. 뭐 숙박이나 음식 이런 거. 이게 소비자의 가치 사슬이야. 그래서 여기서 하는 말은 뭐냐면 이제 적어보자. 고객의 가치 사슬은 관광지들로 하여금, 고객의 가치 사슬은 관광지들로 하여금 고객들이 원하는 바를 알 수 있게 하여 경쟁 우위를 줄 수 있다. 고객의 가치 사슬이 그거를 결정하기 위한 모든 검색 과정. 그러니까 관광지들은 이거 보고선 아, 검색 그런 알고리즘 보면서 얘네들이 이런 걸 원하는구나 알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줄에 understanding what satisfied 하고선 조금 더 가면은 동사 is였지. 동사 is 자리에 are 오면 안 되지. rx. R 안 되고. 그 다음에 밑에 밑에 내려와서 external 보이잖아. 내부에, 아, 외부에. 이거 반대말 internal x. 그 다음에 그 줄 끝에 them 보이지? 가능하게 해준다. 이 them. 이 them이 지칭하는 게 뭐냐? the 관광지들. 한글로 써 그냥. 관광지들. 그 다음에 조금 더 가서 이제 their opinions 할 때 그 their은 누구야? 고객들이지. 그 다음 조금 더 가서 opinions about 하고 끊기지. and 나오지. 그 about 다음에 뭐가 생략된 거야? The destination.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연결된 거냐면 about 있지. about 밑줄 치고 and 세모 치고 뒤에 보면 at 있단 말이야. at. 이 전치사 지금 병렬된 거야. 그래서 전부 다 그 destination 받는 거지. 근데 반복 싫어하니까 about 다음에는 빼준 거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가면은 위에 주어진 거에 두 번째 줄에 favorable 보이잖아. 여기에 반대말 unfavorable 오면 안 되고 unfavorable x. 스펠링 모르면 말해. 그치? 그 다음에 밑에서 세 번째 줄에 customer centered 보이지? 여기는 밑줄 칠 거야. customer centered. 요거는 짧은 빈칸으로 넣을 수 있어. 빈칸 주름. 그 다음 밑에 win 자리에 lose 지다 오면 안 되고 lose x.
그다음 우리 뭘 할 거냐? A, B, C로 나눠볼게. 일단 A. A가 위에 주어진 거. A. B가 1번 다음에 B. C가 3번 다음에 C. 그 다음은 서술형을 밑줄 쳐볼게. 두 번째 줄, providing better service부터 문장 끝까지. 그 다음에 3번 다음 문장. Customers are an important source. Service. 그 다음 위에 주어진 거. 여기까지가 서술형. 서술형 1, 서술형 2, 서술형 3.